이 SLMB QI 원, SLMB, QMB, 메디케이드 이 네 가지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어느 거라도 하나 있으면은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 면제가 됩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다 면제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죠.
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상담 요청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육십칠 세의 뉴욕 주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메디케어가 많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Part B의 보험료가 얼마가 되며 또 이를 면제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소개해 주시고 또 신청 방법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는 내용입니다.
아, 예. 요즘 이제 그 메디케어 플랜의 갱신 기간입니다. 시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갱신 기간이기 때문에 여러 에이전시에서 광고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광고가 이제 혼란을 일으키는 거죠. 메디케어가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많이 바뀌어진다, 이렇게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오리지널 메디케어 Part A, B는 변동된 게 별로 없습니다. Part B 프리미엄이나 deductible이나 이런 액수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진 거 이외에는 크게 변동된 게 없습니다. 다만 secondary 보험을 파는 insurance company들이 메디케어하고 조정을 해가지고 자기들 그 insurance plan의 그 내용을 많이 개발을 했습니다. 개발해가지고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 플랜을 선전을 하면서 메디케어가 많이 바뀌어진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사람들이 혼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메디케어 오리지널은 크게 변동이 없고, 메디케어 Advantage 플랜, 특별히 이 플랜들을 지금 새롭게 보험회사들에서 benefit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약값 커버도 뭐 pay가 이천 불 이상 안 넘어가도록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보험료도 내지 않고, 또는 해외 emergency cover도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변경들을 하고 발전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이분이 지금 내년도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이 얼마가 될 것인가를 물어보는데, 내년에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은 지금 현재 예상으로서는 백팔십오 불이 됩니다.
아.
한 달에 백팔십오 불. 지금은 한 달에 백칠십사 불이죠. 그래서 내년에는 백팔십오 불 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아직 공식 발표가 없기 때문에 지금 예상입니다. 근데 이게 Part B 프리미엄 백팔십오 불을 면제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지금 여쭤보신 거거든요. 면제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몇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우선 메디케어가 있는 분으로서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있는 분은 이 Part B 프리미엄 백팔십오 불이 전체가 면제가 돼버립니다. 메디케이드가 있으면 뭐 약값도 면제되고 여러 가지 그 커버 benefit이 많기 때문에 Part B 프리미엄 백팔십오 불도 거기에 포함돼서 면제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 그 regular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요. 내년에는 federal poverty의 한 달 income 기준이 천이백칠십오 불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금년에는 천이백오십오 불이죠. 내년에는 천이백칠십오 불이기 때문에 한 달에 수입이 그 미만이 돼야 되고 개인일 경우에 은행의 자산이 사천 불 이상 있지 않으면은 regular 메디케이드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Part B 프리미엄은 당연히 면제가 돼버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프로그램 하나는 큐엠비라고 Qualified Medicare Beneficiary라고 프로그램입니다. 이 Qualified Medicare Beneficiary QMB 프로그램은 메디케이드하고 같은 프로그램입니다. 다만 약값은 커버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medical cost는 메디케이드처럼 다 커버해 줍니다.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죠. 근데 약값은 거기서 제외된다 하는 걸 기억해 두시고, 그 큐엠비의 자격은 한 달의 수입이 개인일 경우에 천이백칠십오 불 미만이고 부부일 경우에는 천칠백이십사 불 미만이고 은행의 자산이 개인일 경우에는 구천사백삼십 불 미만이래야 되고 부부일 경우에는 만 사천백삼십 불 미만이면은 큐엠비의 자격이 됩니다. 큐엠비도 메디케이드나 거의 비슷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좋죠.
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은 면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프로그램은 SLMB, Specified Low Income Medicare Beneficiary인데 이거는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만 면제시켜 줍니다. 에스엘엠비의 자격은 한 달의 수입이 개인일 경우에 천오백이십오 불 미만, 두 부부일 경우에는 이천육십사 불 미만이면 되고 은행의 자산은 아까 큐엠비처럼 구천사백삼십 불, 두 부부일 경우에는 만 사천백삼십 불 미만이면은 SLMB 자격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Part B 프리미엄 백팔십오 불이 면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어, SLMB QI 원, Qualified Individual QI 원 이 프로그램이 또 있습니다. 그거는 역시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만 면제시켜 주는데 이 프로그램의 자격은 개인의 income이 한 달에 천칠백십오 불 미만이고 두 부부일 경우에는 이천삼백이십 불 미만이고 또 은행의 자산은 아까 그 에스엘엠비처럼 같은 수준에 있으면은 자격이 됩니다. 그래서 이 SLMB QI 원, SLMB, QMB, 메디케이드 이 네 가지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어느 거라도 하나 있으면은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 면제가 됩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다 면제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그렇네요.
예, 이걸 어떻게 신청하느냐고 또 여쭤보셨는데 그러면은 그 뉴욕 주에 사시는 카운티에 노인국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지금 어, 프로그램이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을 면제해주는 프로그램이 Medicare Saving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전체 포괄적으로요. 어, Medicare Saving 프로그램에 신청을 도와달라고 그러면 도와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는 social service라는 에이전시들에서도 도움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뉴저지 사신 분들이란다면은 뉴저지 PAAD application을 신청하면은 자동적으로 saving 프로그램이 포함이 돼서 면제 혜택을 자동적으로 받게 됩니다. 아니면 뭐 AWCA 같은 이런 에이전시에 전화해서 문의해서 도와달라 그러면 다 도와주죠. 그렇게 해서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분께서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네 가지 지금 소개해 주신 네 가지 단계별 그 income에 따라서 어, 프리미엄이 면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에이더블유씨에이로 전화 주시고 상담 받으시고 또 더 구체적인 방법까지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씨에이는 뉴저지 버건카운티 티넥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화 이공일 팔육이 일육육오로 문의하셔서 상담 예약하시거나 또는 프랭크리 선생님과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매주 화요일에 전화 상담 내지는 어, 대면 상담을 하시기 때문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